SNS 활용교육 업로드 편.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카카오TV 업로드 시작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먼저 들어가서 점점점 보이시죠? 여기 눌러주시면 카카오TV. 네, 카카오TV 들어갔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 보이시죠? 로그인. 네, 로그인하고 나면 오른쪽 상단에 업로드 버튼 보이시나요? 예, 여기 보이시죠? 업로드 클릭. 그럼 바로 파일 업로드 화면이 나옵니다. 업로드 파일 선택. 영상 클릭해 주시고 파일 업로드 되는 동안 상세 정보 입력. 여기서 설명에 내용 입력해 주시고요. 맨 위에 제목, 공개 여부는 공개로 기본 돼 있는 대로 놔두시면 되고 태그 설정해 주셔야 되세요. 태그 SBS 드라마 엔터 나의 완벽한 비서 엔터 한국신문방송인협회 엔터 국민의소리TV 엔터. 네, 태그 다 입력해 주시면 설명은 아까 불러온 거 그대로 있고요. 이렇게 적어주시고 마지막으로 여기 직접 등록 보이시죠? 대표 이미지 썸네일 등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미지 업로드, 네, 썸네일 열기, 저장. 네, 이렇게 해서 다 완벽하게 됐고요. 변경사항 저장 눌러주시면 카카오TV 업로드 끝났습니다.